16일 일요일 11경주 현장 진국 한 마리입니다. 자, 이번 경주 여기는 국산 혼합 3등급 마필들, 혼합 3등급 마필들 11마리가 출전하는 1400m 경주 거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 여기는 일단 이제 5번 페퍼X가 선행 나간다고 문세훈 기수 축으로 해서 이제 이것저것 한 5마리 정도가 접전으로 형성이 되고 있는데, 자, 이번 경주 여기 과연 이제 그렇게 쉽게 끝날 것인가? 좀 그렇게 녹록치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 여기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진국 한 마리 추천드리고 싶은 말은 4번 태평 파이터가 되겠습니다. 4번 태평 파이터는 지난번에 이제 좀 여유있게 이기면서 우승을 했죠. 그런데 이번에 또 좋아요 말이. 이제 임다빈 기수가 어제 오늘 조금 성적이 이제 그 51kg 체중을 맞추다 보니까는 그랬는데, 이 마필은 앞에 나가는 말이기 때문에 오히려 5번 페프엑스보다도 또 얘가 먼저 나갈 수도 있어요. 힘이 좋은 말이라. 그리고 5번 나가면은 바로 그 뒤를 따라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원체 힘이 좋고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 3월 16일 일요일 마지막 11경주 진국 한 마리는 4번 태평 파이터를 진국 한 마리로 추천을 드리면서, 일단 뭐 1번, 5번을 필두로 해서 1번, 뭐 7번, 또 외곽 마필들 이렇게 좀 인기, 아무래도 인기만 접전이 되겠어요. 근데 그 중에서는 가장 4번 태평 파이터가 힘이 좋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그리고 좀 부족한 점이 오늘 많았는데 좀 더 보완하고 다음 주 철저히 준비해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들 잘 하시면서 4번 태평 파이터를 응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벽 조기 맛집 김철호였습니다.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.